하고 마지막 날이라 또 많이 와주신 것 같더라고요. 일단 저에게 큰 애정 공세를 해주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. 우리 문별이 <laughs> 마마무 문별 씨, 네, 오셨고요. 안녕, 별아. 어디 쪽이니? 어딜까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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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고마워. 참. <laughs> 제가, 네. 그리고, 제가 이렇게 좀 지인 소개하고 이런 거 좀 낯설어요. 왜냐면 지인이 잘 없잖아요. 네. <laughs> 그리고 또 응원해주러 우리 재재 씨랑 승원스가 왔어요. 안녕. 얘들아. 안녕. 네. 잘 보고 있겠죠? 네. 또 승원스는 또, 뭐, 왜. 그래요. 네. 그리고 또 우리 귀엽고 예쁜 아이돌 친구가 또 와줬어요. 누굴까? 아이브의 리즈 씨가 와줬어요. 안녕. 안녕. 너무 고마워요. 네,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. <laughs> 저는 제가 소개하면서도 사실 신기해요. 네, 이렇게 제 공연을 또 보러 와준 것이 너무 신기해서 소개하면서도 네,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있네요. 그리고 우리 또 놀토 가족들이죠. 네, 네, 우리 한해랑 피오가 왔다고 합니다. 안녕? 그래, 녹화 잘했고, 잘 보고 있지? 누나의 다른 모습 어떠니? 누나가 놀토에선 뚝딱거려도 그것은 또 다른 태연이란다. 그럼 알죠. 네, 그리고 또 이제 한 분 오셨는데요. 이분도 역시 저에게 큰 사랑 주고 계시는, 큰 힘을 주고 계시는 분입니다. 뱀뱀 씨가 오셨다고 합니다. 뱀뱀 씨 어디 있어요? 혹시 뭐 불편하면 그냥 어디에 있겠거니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요? 네. <laughs> 그래요, 안녕. 와줘서 고마워요.
<laughs> 등등, 네, 또 많은 지인분들께서 오늘 마지막 콘서트라고 와주셨고요. 아, 네, 그렇습니다. 음? 네, 아, 뭐 좀 이렇게 가까이 좀 가요? 네. 안녕. 안녕. 또 서운하지 또 무대는. 네, 안녕. 네. 감사합니다. 제가 가끔 이런 생각해요. 이렇게 큰 사랑 받아도 되나. 네. 진짜 나는 이렇게 뭐 아닌데 진짜 이렇게 조그만하게 진짜 길 지나가면 아무도 못 알아보거든요. 사실 잘 못 알아봐요. 그리고 진짜 조그만해 잘 보이지도 않아요. 근데 내가 이렇게 큰 응원을 받아도 되나 이런 생각 계속 하는데, 네, 그래도 주시는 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. 네. 사랑해요. 네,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알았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공연 계속 쭉 이어가 볼 텐데요. 저도 이제 마지막 공연이라 그런지 뭔가 계속 멘트가 길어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. 후딱 또 다음 곡으로 진행을 해볼 텐데, 이제 더욱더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같이 달려야 돼요. 알았죠? 네. 눈 깜빡하면 아마 이제 끝날 시간이라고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네. <laughs> 즐겨주시고, 자, 오늘 즐거운 일요일이잖아요. 그쵸? 네, 즐거운 일요일은 뭐다? 이거 어제도 했는데 잘, 네, 반응이 좋더라고요. 네. 자, Weekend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